안녕하세요. 저는 레이싱 모델 김지연입니다. 오, 저 여기 이렇게 강원도 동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아, 또, 아, 진짜 부산에서 오신 분, 또, 아, 막 이렇게 서울에서 오신 분, 성남에서 오신 분, 정말 다들 감사드립니다. 저 오늘 세 가지 컨셉 준비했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튜닝 게러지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오늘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빠빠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천이십삼 브이아이피 매거진 코리아 모터쇼에 오늘 망상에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저는 오리지널 리스펙 부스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모델 홍재입니다. 오늘 먼 길까지 보러 와주신 작가분들 그리고 관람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의상을 갈아입고 다음 타임 때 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